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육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의 순서였고요. 예, 이 문제는 좀 비교적 좀 쉬웠어요. 주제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주제였어. 미래에는 과연 어떤 직업이 살아남느냐. 단순한 직업은 로봇이 대신할 거고, 예, 자동화될 것이고, 창의적인 직업은 아마도 그래도 살아남지 않을까. 뭐 이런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Things are changing. 어, 첫 번째 문장부터 뭔가 분위기를 잡고 들어갑니다. Things는 물건들 아니 아니야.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상황. 상황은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문장 볼까요? It has been reported that forty-two percent of jobs in Canada are at risk and sixty-two percent of jobs in America will be in danger due to advances in automation. 오, 무서워, 무서워. 해석해봐요. 자, 봅니다. 여러분들. 어, it has been reported that 그랬잖아요. 뭐 이걸 형식 주어 혹은 뭐 가주어, 예, 상관없습니다. It that 구문이에요. It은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Has been reported, has been reported. 자, 어떻게 번역하십니까? 보고되어졌다 이 말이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보고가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뉴스나 이런 데서 그렇겠죠. 자, 어떤 보고가 이루어지고 있느냐? 현재 완료 수동태 현완수라고 적었습니다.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예요. 와우. 캐나다에 있는 직업의 사십이 퍼센트, 이걸 레알입니까? 진짜입니까? 이 사십이 퍼센트가 이미 위기에 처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현실입니다. 그리고 육십이 퍼센트. 자, 미국의 육십이 퍼센트의 직업이 이건 미래형이죠. will be in danger. 위험에 처해질 거래. 뭐 자동화의 advances, 발전 때문에 이랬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두 가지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요거 형식 주어 that 접속사 현재 완료 요거 하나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퍼센테이지 있잖아요. 요런 건 주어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가 jobs라는 거, 여기서는 또 주어가 jobs라는 거, 주어 동사 잘 표시, 표시해 두시고요. 내용 파악 잘 하십시오. 캐나다는 이미 사십이 퍼센트의 직업이 위기에 처해져 있고 미국은 앞으로 육십이 퍼센트가 위기에 처해질 거라고 예상하는 겁니다. 이유는 자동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문장 가보겠습니다. You might say that the numbers seem a bit unrealistic, but the threat is real.
여러분들은 말할지도 모르겠죠. 그 수치들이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수치는 뭡니까? 바로 앞에서 이야기한 사십이 퍼센트의 직업 캐나다에서 그리고 미국의 육십이 퍼센트의 직업이 위험에 처해질 거라는 이런 수치가 언급이 되었죠. 그러므로 B가 이 글 순서에 와야 되는 거죠. 이것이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이 형식 동사이면서 보어 자리에, 주격 보어 자리에 unrealistic을 쓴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은 비현실적으로 보인다. 저도 그래요. 이거 정말 진짜인가? 비현실적으로 보이지만 the threat, 그 위협은 실제다 이랬습니다. 숫자가 비현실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실제 이 위협은 존재하고 있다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또 가봅시다. 구체적으로 사례를 듭니다. One fast food franchise has a robot. That 앞에 끊어주고요. Can flip a burger in ten seconds. 네, 자 볼까요? One fast food franchise. 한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는 뭐 체인점이죠. 체인점. 어, 프랜차이즈가 체인점. 뭐 예컨대 맥도날드 같은 그런 체인점이에요. 가지고 있대요, 로봇. 로봇을 가지고 있는데요. <laughs> 여기 보이시죠, 로봇. 이렇게 막 얘가 막 뒤집어. 예. 자, 여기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여러분들 어렵지가 않죠. Flip이 뭡니까? 아, flip이 뒤집다예요. 우리 햄버거 뒤집어야 되잖아요. 패티나 이런 걸 뒤집다. 자, 그래서 버거를 십 초 안에 뒤집을 수 있는 그런 로봇이 있대요. 십 초? 나는 일 초 안에 뒤집을 수 있는데. 하지만 로봇은 어떻습니까? 예. 예. 대량 생산이 가능하잖아요. 예. 그리고 이십사 시간 일하지 않습니까? It is just a simple task. 그건 정말 간단한 일이죠. 그렇지만 로봇은요, 간단한 일이지만 대신할 수 있대요. 뭐를? Entire crew, 전체 직원, 직원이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모든 직원을 다 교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Highly skilled jobs are also at risk. 자, 그렇다면 선생님, 기술이 뛰어난 단순 노동이 아닌 고급 기술은 어때요? 죄송하지만 highly 그러면 이제 고도로, 매우 이런 말입니다. 매우 고도로 적었나요? Skilled, 기술이 뛰어난 직업도 또한 at risk, 위험에 처해져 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곧바로 for instance가 나옵니다. 형광펜 하시고요. A supercomputer, for instance, can suggest a valuable treatment um, for specific illness in an automated way, drawing on the body of medical research and data on diseases. 해석해 봅니다.
여러분들, 이 문장이 이 전체 지문에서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것만 잘하면 돼요. 정신 집중! 자, 예를 들어서 슈퍼컴퓨터입니다. 슈퍼컴퓨터. 예. 이 슈퍼컴퓨터 뭔지 알잖아요. 어마어마한 이 능력이 있는 슈퍼컴퓨터가 예를 들어서 suggest를 할 수 있어. suggest. suggest가 뭐야? 제안하다잖아. 제안을 할 수 있대. 제안할 수 있대. 뭐를? 필기해 볼래? 이용 가능한 치료법을 제안할 수 있어. 야, 이거 사람의 병을 치료하는 건 의사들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슈퍼컴퓨터가 할 수 있는 거야. 자, 무엇을 위한 치료법이요? specific 그러면 특정한. 자, 특정한 병에 대한 치료법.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의사가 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 자동화된 방식, 즉 어, 슈퍼컴퓨터를 활용한 방식이겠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여기 한번 봐봐. draw on 뜻 적으세요. 뭐 그림을 그리다 이런 거 아니야. draw on이 이용하다야, 이용하다. use의 동의어라고. 필기하세요. draw on. 자, 그리고 이것은요. as it draws on의 분사 구문이어서 이렇게 ing가 붙은 거예요. 그러면 슈퍼컴퓨터가 어떻게 질병에 대한 치료법을 우리에게 제시해 줄 수 있느냐? 얘들이 이용을 해서 이 말이야. 뭘 이용하는데? The body of 신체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 이거 어휘 주의하세요. 어휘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the body of라고 번역이 될 때 이 body라는 영어 단어를 사전에 찾아보면 엄청난 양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 지금은 방대한 양이라고 번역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양. 이 amount로 번역을 하셔야 돼요. 다시 말해서 많은이에요. 쉽게 말하면. Medical research. 자, medical research 뭡니까? 의학 연구와 엄청난 의학 연구와 방대한 양의 이 의학 연구와 그리고 데이터, 그 질병에 관해서 이 질병에 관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치료법을 제시하니까 우리 의사 선생님이 아무리 훌륭하다 하더라도 이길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이 지문에서 중요한 건 단어입니다. Draw on, 이용하다. The body of 방대한 양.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가봅시다. However, what's difficult to automate is the ability to creatively solve problems. 그러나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러나 요거 당연히 어, 문장 삽입 혹은 뭐 빈칸 추론 나올 수 있겠죠. 그죠? 그러나 what's difficult 했습니다. 여기서부터까지가 주어예요. What's difficult to automate까지 주어, 전체가 주어고 is가 동사입니다. 자동화하기에 어려운 것은 그랬죠. 이 what은 선포관이 되겠네요. 선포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바로 자동화하기 힘든 것은 뭐다? 이런 능력이죠. to부정사 꾸며줍니다. 해결할 능력. 어떻게? 그렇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이 자동화하기가 좀 어렵지 않느냐.
뭐 이 작가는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사실 이것도 아니거든요. 아, 잠깐, 저의 사견을 집어넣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문장 가 봅시다. Whereas가 뭡니까? 반면입니다. 반면에 workers in doing roles can be replaced by robots. 끊어주시고요. 해석해 보시고요. The role of creatively solving problems is more dependent on an irreplaceable individual. 와우. 해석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doing에다가 여러분들 doing에다가 quotation mark를 딱 넣어놨어요. 그래서 역할을 하는 노동자들이라고 했는데 이 doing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으냐면 그냥 행동만 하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기계적 노동을 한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어떤 우리 노동자들은 예, can be replaced 수동태입니다. can be replaced 대체될 수가 있어요. 무엇에 의해서? 로봇에 의해서. 이건 반면입니다. 요거는 사실 여러분들이 though로 바꿔 적어도 괜찮아요. although라든지 뭐 이런 단어로 바꿔 적어도 됩니다. 그렇지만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이 역할, 역할은 동사 is죠. 주어 동사 적으세요. 우리 be dependent on은요, depend on과 똑같으니까 이걸 이렇게 바꿔 적어도 괜찮아요. 뭐뭐에 더 의존한다. 어디에? Irreplaceable. 요것도 여러분들 어휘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요. 대체할 수 있는이 아니라 대체할 수 없는이거든요. 아이알이 들어가면 irreplaceable. 대체 불가능한 individual. 사람에 더 의존하게 된다. 이랬습니다. 뭐 뻔한 주제입니다. 내용도 쉬웠고요. 자, 주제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이 글의 요지는 뭡니까? 예, 기계적인 일은 기계에 의해서 대체되는 반면에 창의적인 문제 해결 일은 그렇지 않다. 자, 여기서 제목으로 넣으면요. 기계는 인간의 자리를 대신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요. Changes in job condition due to advances in automation. 직업 환경의 변화, 뭐 때문에? 자동화의 어떤 진보 때문에 이랬습니다. 뭐 내용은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죠. 단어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Draw on 이런 단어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